안녕하십니까. 요즘 롯데손해보험 뉴스 많이 나옵니다. 요즘 롯데손해보험과 금융감독원의 싸움이 참 점입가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시정조치와 제재조치를 발표했고, 롯데손해보험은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해서 행정소송을 불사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롯데손해보험이 지금 수익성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즉 영업이 아주 잘 됐다는 얘기입니다. 롯데손해보험 같은 크지 않은 보험사가 1년에 90억이 흑자가 났다. 이것도 대단한 건데 1년도 아닌 반기인가 분기인가 요때 90억 흑자가 났다는 겁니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건데, 보험사가 고객들한테 보험료를 받아서 운영하는 보험사가 너무 많이 남는 것도 사실은 이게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안 좋은 상품을 많이 팔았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적절하게 적자가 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절하게 남아야 되는데, 롯데손해보험처럼 아주 큰 회사가 아닌 회사가 1년도 아니라 반기 정도에 90억 흑자가 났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영업을 잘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부에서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쓰고 있는 지급 여력 비율을 킥스라고 합니다. 킥스. 네. 이 킥스의 킥스 비율도 롯데손해보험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한때는 125%였네. 그래서 위험도가 높아졌네. 그래서 작년만 하더라도 정말 힘들었는데 이젠 140%가 넘었습니다. 140%는 아주 안전한 회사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정부에서 이제 말하는 킥스 비율이 한 120% 넘어야 된다라는 건데, 140%는 괜찮은 보험사죠. 근데 140%도 넘고 흑자도 90억이 났고, 도대체 무슨 문제일까요? 도대체 무슨 문제일까요? 영업 잘 돼, 킥스 비율도 높아져. 도대체 왜 이럴까요? 네, 이거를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사전 먼저 이해하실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부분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무해지 환급형 보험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무해지 환급형 보험. 우리가 이제 보험 상품을 가입하는 데 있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암진단금 1,000만 원, 내가 암에 걸리면 1,000만 원을 받는 보험을 가입한다고 칩시다. 네. 그런데 이거를 가입하는 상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딱 월 10,000원 정도만 내고도 내가 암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가 하면, 월 10,000원. 그런데 어느 상품은 똑같은 내가 암에 걸리면 1,000만 원을 받는데 월 6만 원, 7만 원을 내고 가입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그게 상품에 따라 다 틀립니다. 물론 암에 걸리면 1,000만 원 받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만기 때 환급한다, 중간에 해약하면 일부 환급금을 준다, 이걸 일반 보험이라고 합니다. 일반 보험. 요즘에 일반 보험이라고 이제 다 표시를 합니다. 근데 한 7년 전인가 8년 전부터 무해지 환급형 보험이라고 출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무해지 환급. 무해지 환급. 이거는 내 보험료가 싸죠. 싸죠. 내가 중간에 해약하거나 만기가 되더라도 내가 낸 돈은 10원도 못 받는다. 10원도 못 받는다. 물론 이제 내가 이제 20년 나 100세 만기로 가입을 했는데 20년 동안 돈을 죽어라고 내서 20년 딱 그때 해약하면 조금은 줍니다. 조금. 근데 어느 정신 나간 사람이 20년 동안 보험료를 다 냈는데 그때 가서 해약해야지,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죠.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무해지 환급형 보험은 내가 중간에 내가 힘들어 돈을 낼 그 능력이 안 돼. 그러면 해약하더라도 보험사는 돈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기 때 가서 100세나 80세 때 가서 내가 만기가 됐다고 해서 환급금을 주지도 않습니다. 대신 내가 납입하는 보험료는 아주 쌉니다. 쌉니다. 네, 그리고 통상은 무해지 환급형 보험은 갱신형은 없고요. 비갱신형 상품에 적용됩니다. 갱신형은 뭐 3년, 5년, 10년 있다가 보험료가 올라가는 걸 갱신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 다 아시죠? 네, 무해지 환급형 보험은 비갱신형 상품에 적용됩니다. 비갱신형 상품. 그러다 보면 전에는 그 보험사마다 이제 지급 여력 비율이라는 걸 발표를 하는데, 이 상품에 대해서 적용을 받는 게 아니라 고객들로부터 받는 보험료, 그리고 내가 내줄 수 있는 능력, 그것만 받습니다. 근데 킥스라는 제도는 상품에 대해서 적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품에 대해서. 그리고 무해지 환급형 보험, 뭐 중간에 해약하거나 만기 때 환급금을 안 주는 이 무해지 환급형 보험에 대해서는 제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KICS 적용 비율에 대해서 감점을 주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일반 보험, 갱신형 보험에 대해서는 가점, 플러스 점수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플러스 점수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무해지 환급형 보험을 가장 많이 판 회사가 어딘 줄 아십니까? 롯데손해보험입니다. 물론 이제 흥국화재, 뭐 농협손해보험, 뭐 많이 있죠. 뭐 이렇게 나름 시장에서 삼성이라든가 뭐 DB손해보험에서 크지 않은 보험사들이 그런 상품을 많이 팔았습니다. 왜요? 왜 이런 상품 팔까요? 고객들이 <laughs> 좋아하지 않습니까? 일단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보험료가 저렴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내가 암진단금 1,000만 원을 받는데 보험료를 여러분 10,000원 내시겠습니까? 나중에 만기 때 환급금 받기 위해서 6만 원 내시겠습니까? 여러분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10,000원 내죠. 그리고 예전, 아주 예전 10년, 15년, 20년 전만 하더라도 암보험이 10년 납, 10년 만기, 15년 납, 15년 만기, 그리고 만기 때 환급금을 제법 줬단 말입니다. 근데 요즘 누가 암보험을 10년 보장 보는 암보험 그런 걸 왜 가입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80세나 90살, 100살을 보장하는 보험을 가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10년 동안 보장 보려고 암보험을 가입하겠습니까? 10년 안에 내가 무슨 암에 걸린다고. 그러면 100세 때 가서 환급금을 받자고, 90살 때 가서 살지 모르는 그 세월을 위해서 환급금 받자고 내가 만기 환급금 보험을 가입하겠습니까? 안 하죠. 보험료는 전반적으로 인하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와, 내가 10년 전 10살이 어렸을 때 가입했던 암보험보다 내가 10살이 많아진 지금 암보험 가입하신 분이 내가 보험료가 왜 더 싸? 저한테 묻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건 바로 무해지 환급형 보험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무해지 환급형 보험은 소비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보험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험료는 싸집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금융감독원 입장에서는 걱정거리가 늘죠. 혹시 보험사가 어려워지면 이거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서 무해지 환급형 보험에 대해서 우려를 갖기 시작했습니다.